안녕 친구들, 아이꿈터티비 써니예요. 오늘도 신나는 놀이를 해볼 거예요. 바로바로 물놀이에요. 아이꿈터에는 정말 다양한 물놀이 제품이 있는데요. 일공육칠칠공 물놀이 테이블과 일공육칠칠칠 물놀이 세트를 소개할게요. 우선 물놀이 테이블을 설명서에 따라 조립해 줄게요. 짜잔! 물놀이 테이블이 완성되었어요. 스탠드는 이동하기 쉽게 바퀴가 달려있고 트레이 아래에는 물마개가 있어서 물을 쉽게 뺄 수 있어요. 물놀이 세트는 물통, 바구니, 물레방아, 컵, 호스, 스포이드, 배, 분무기, 샴푸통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과 재미있는 물놀이를 해볼게요. 다 함께 출발! 우리 친구들 물놀이 재밌었나요? 네! 우리 이꿈이 친구들도 더운 여름 시원한 물놀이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써니와 함께하는 놀이교실은 다음에 재밌는 놀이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